네, 갱폼도 다 내렸고 이제 골조 형태가 이렇게 다 드러나 있는데, 혹시 맨 꼭대기층의 층 변화 유심히 보신 분 계신가요? 같은 동인데 모두 같은 층이 아니죠. 지금 보시는 동만 해도 십이 층, 십사 층, 십오 층 이렇게 한 개 동에서도 다양한 높이의 층이 구성되어 있는데 이런 경우가 꽤 많거든요. 관련 법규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일조권, 사선 제한, 인동 간격 이런 여러 가지 법 규정을 다 맞추느라 설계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층 변화 구간을 만드는 경우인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서 엄청난 디테일이 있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천사백삼 호하고 천사백이 호 사이에는 세대와 세대를 나누는 콘크리트 옹벽이 저 밑에 일 층에서부터 꼭대기층까지 쭉 다 올라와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이 옹벽이 십사 층까지는 세대 간벽으로, 그러니까 뭡니까? 단열재 없이 콘크리트만 있는 거고, 실제로 지금 이 벽이에요.
이 벽이 단열재가 붙어 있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벽의 오른쪽 왼쪽 전부 다 외부에 접한 벽이 아니라서.
뭐 당연하죠. 양쪽 다 실내니까 단열재가 붙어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런데 다시 십오 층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져요. 천오백이 호 저 옆에 보세요. 왼쪽 옆은 옥상이잖아요. 밑에서 잘 올라오던 벽이 갑자기 외기에 면한 옹벽으로 바뀐 거예요. 단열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천오백이 호 옆에 옥상을 가봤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옥상이에요. 이 골조벽, 예, 여기 넘어가 세대거든요. 그러니까 세대, 외부에 접한 세대이기 때문에 저기는 단열재가 붙어 있을 거예요. 아마 가서 볼게요. 네, 여기죠. 아, 외부에 면한 벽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두꺼운 단열재가 붙어 있어요.
다시 아까 그 그림으로 와서 이런 층 변화 때문에 갑자기 외기에 접한 천오백이 호, 뭐 여기뿐만이 아니죠. 천삼백삼 호, 모두 다 단열재 두께만큼 실내 면적이 줄어들어야 되는 이런 중차대한 위험에 처해 있어요.
천사백삼 호
저 부분이 경질 우레탄이라고 하는 단열재가 실제로 들어가고 두께는 백삼십 밀리미터예요. 저걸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해당 집들은 이쪽 벽에서 저쪽 벽 끝까지인 압목지수, 이게 줄겠죠. 최소한 백삼십 밀리미터만큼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이런 불이익을 해결하기 위한 디테일이 적용돼야 돼요. 디테일 첫 번째, 밑에서부터 올라온 저 빨간색 옹벽을 밖으로 밀어요. 단열재 두께만큼. 그리고 나서 안쪽에 단열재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랫집이나 윗집이나 면적이 줄어드는 일 없이 동일하게 압목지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면적 손해보는 거 없는 거예요.
우리 집이 면적으로 손해보고 있는지 아닌지는 이 압목지수를 재봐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뭐 굳이 이 벽 끝에서 저 벽 끝까지의 거리를 재지 않고 뭐 여기 가서 창 끝선에서 여기서 이쪽 벽까지의 거리, 요거만 뭐 재봐도 밑에 집하고 동일하다 그러면 이상 없는 거죠. 뭐 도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방법인 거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구조적으로 튼튼한 보가 받쳐줘야 이게 가능해요. 그 중심을 벗어난 벽체의 하단 부분, 저 녹색 부분, 여기에 철근백은 세게 해서 위쪽 벽체의 하중을 받아줄 수 있는 구조체를 추가로 만들어줘야 벽을 밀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디테일입니다. 슬래브도 위로 들어줘야 돼요. 지금 같이 올라오다가 오른쪽 세대만 최상층이 돼버린 거잖아요. 천정 들어주고 그 자리에 단열재를 붙여줘서 단열재 안 붙인 옆집하고 똑같은 천장고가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두 집이 있지만 저쪽은 최상층이 아니고 여기는 최상층이에요. 그러니까 이 슬라브 위쪽이 옥상 외부 공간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천정에 이렇게 단열재를 다 붙여놨어요. 이렇게 단열재를 붙이고서도 같은 저 옆집하고 같은 천정고가 나올 수 있도록 슬라브를 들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최상층 세대의 경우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저 슬래브 위쪽이 외기잖아요. 벽체에 냉기가 타고 들어오지 않게 열교 방지 단열재를 붙여줘야 돼요. 이게 뭐랑 똑같은 거냐면 단열재가 끊어지는 구간으로 냉기가 타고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서 저 T자로 만나는 이 부분에 아이소핑크를 붙여줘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 경우예요. 이 벽이 천정하고 같은 경우인 거죠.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최상층 세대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천정에는 저렇게 단열재가 빽빽하게 붙어 있어요. 자, 그러면서 저 옹벽, 그리고 예, 이거는 최상층 슬라브 콘크리트에 다 있는 옹벽이란 말이에요. 뭡니까? 열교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열교 방지 단열재인 아이소핑크 이렇게 붙여 놓는 거죠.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쭉 다 붙여서 열교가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는 거죠. 높이 얼마? 천정속 깊이까지.
그래서 오늘의 결론, 층 변화 세대 면적 손해봤는지 확인해보자. 끝.